안녕하십시오. 반갑습니다. 또 오늘 조호르바루 가야 됩니다. 말레이시아에서는 특히 명절에는 친구분들, 친척분들 다 초대해가지고 하는 이제 오픈 하우스라고, 그래가지고 이번에 볼링팀에서 오픈 하우스를 하게 돼가지고 저는 꼭 가야 된답니다. Good morning이에요. 현재 시각 여덟 시가 아니라 한 시 이십오 분. 비가 옵니다. 원래 아침 먹으려고 그랬는데 근데 다들 피곤해가지고 뻗었어. 기절했어. 그래서 지금 조금 점심 좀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뭐 한 시 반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유, 감기 아직이긴 한데 그래도 양호. 일단 왔거든요. 어딘지 모르겠어. 어? 뭐 어디 막 대형마트 같은 그런 느낌인데 뭐 근처에 뭐 먹는, 먹는 데가 있겠지 뭐. 토끼가 있어. 아니 무슨 들어오자마자 코앙이 보이고 가다가 토끼 보이고 뭐 다 있네 여기. 아직 비가 옵니다. 시간 두 시 반이구나. 아니 아까 한 시 반 출발한 거 아니었어? 벌써 두 시 반이네. 아니 뭐 비도 오고 차도 밀리고 하니까 야 이렇게 한 시간 걸릴 일이냐 진짜. 어우 배불러 씨. 아무튼 간에 보고 빨리 일합시다 일. 지금 일해야 돼서 일단 됐거든요. 이렇게 말레오로 오픈하우스. 내일 위해 방 꾸미고 있음. 시간이 나서 볼링 좀 치자.
에. 끝. <laughs> 갑시다 이제. 어? 점수 백사. 개웃기네 씨. 동안에 저 오픈하우스는 내일이고 오늘은 또 나름 준비하고 또 애들 훈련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구경만 하러 오는 거니까. 그러면은 내일 예, 대망의 오픈하우스에서 예, 맛있는 거랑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봅시다. 안녕히 계십시오. 좋은 아침입니다. 현재 시각 열한 시 사십칠 분. 아침이 아니네. 점심이네. 어? 잠깐만. 배터리? 에헤이, 까먹었네. 아무튼간에 오늘은 이제 그 이번 컨텐츠 핵심 오픈하우스라고 그 말레이시아 명절일 때 뭐 친구들, 친척분들 초대해가지고 같이 즐기고 밥 먹고 뭐 이것저것 하는 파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저게 뭐야? 이런 거 있었구나. 이거 캐서 다시 반납해야 돼가지고 그냥 놔두면 되는 건가? 왜냐면 또 약간 이런 호텔은 이게 리모컨이랑 요거랑 여기 갖다 놓고 뭐 키랑 저기 수건이랑 같이 체크인할 때 받고 체크할 때 반납하는 그런 시스템이 또 있다 보니까 어떡하네. 예, 오늘 또 오픈하우스 가보려고 지금 친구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캐리어도 이미 지금 다 싸놓고 오늘 저거 행사 끝나자마자 바로 다시 이제 쿠알라룸푸르로 이제 올라갈 겁니다. 그래가지고 어우 좀 피곤하네. 배가 고프기도 하고. 아, 그리고 한 가지 제가 까먹은 게 있었어요. 이제 또 명절이라고 하잖아요. 명절 때는 이제 또 옷도 차려입고 이랬어야 되는데 저는 그거 까먹고 아무것도 안 갖고 왔어요. 바지도 딱 한 벌밖에 안 갖고 왔어요. 그 첫날 왔을 때 그거 하나랑 그리고 갖고 온 거 하나랑. 이거 캐리어 왜, 왜 끌고 왔지? 어.
그거밖에 안 챙겨, 챙겨왔으면은. 그래가지고 아이 뭐 되는 대로. 근데 또 아, 아마 이따가 또 애들이 좀 예, 말레이시아 전통 이제 명절복이라고 할 수 있나? 아무튼 그걸 입고 이제 행사하고, 일요일이라 오늘 또 이제 애들이 또 원래 정기 훈련이거든요. 주말에 토일 이게 훈련이 있다 보니까 아마 그거 입고 아마 훈련할 것 같아요. 아, 아무튼간에 이제 갑시다. 또 볼링장 왔습니다. 아니 제비만 오면 조호르바루만 오면 계속 볼링장만 왔네요. 여행은 나중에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또 오늘 오픈하우스라고 했잖아요. 또 이렇게 첫 번째가 준비를 해놨네요. <laughs> 진짜 대박이다 이거. 아무튼 간에 이렇게 준비를 했고 어제 했던 거 반짝하게 준비했던 거, 그럼 또 저도 뭐 조금 도와줘야, 도와줘야 되니까 일단 가보겠습니다. 아니 오자마자 이거 일을 해야 되는 거네? 잠깐만. 그 밖에서 앉으려고 그랬는데 자리가 또 없고, 그리고 또 저작권 되는 있는 노래를 틀어놔가지고, 그래서 아무튼간에 야, 씨, 비주얼 미친놈인데 이거. 일단 아까 닭고기 약간 또 저번에도 제가 얘기했지만 또 말레이시아식 닭볶음탕이라고, 그리고 소고기 있고요. 또 렌당이라고. 근데 또, 또 얘기할 게 있어요. 렌당은 또 말레이시아 음식이라고 하기도 한데 이게 동남아 지역의 어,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왜냐면은 이름이 똑같다고 하더라도 약간씩 이제 차이가 있거든요. 어, 말레이시아식 렌당도 있고 인도네시아식 렌당도 있고, 네, 그런 점을 좀 예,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거 원래 손으로 먹어야 되긴 하거든요. 아니, 뭐 오늘은 좀 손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손으로 먹어보는 것 같은데 이게 선, 선택사항이거든요. 손으로 먹어도 되고 수저로 먹어도 되고.
이거 어, 닭볶음탕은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이제 닭, 닭을 넣고 양념 넣고 끓이는 거 아니고 살짝 내 양파랑 이것저것 재료를 볶아가지고 그리고 닭을 넣는 거죠. 그리고 약간 차이가 조금 그러니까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약간 닭을 먼저 튀겨가지고 넣는 사람도 있고 그냥 생닭을 넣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그런 차이점이 또 좀 있어요. 근데 이거는 보니까 약간 닭을 살짝 닭고기를 살짝 튀긴 것 같아요. 맛이 한국 음식이랑 굳이 비, 비교를 해보자면은 닭볶음탕밖에 생각이 안 나요. 생김새도 뭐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물론 이거는 약간, 약간 색깔이 조금 진하긴 한데 어 약간 닭볶음탕 맛인데 조금 향신료가 조금 들어가는 그런 느낌? 그리고 렌, 렌당은 이거는 그냥 커리 있잖아. 카레가 아니고 커리, 완전 인도 커리. 거기에다가 약간 동남아 쪽 이 지역의 그 향신료가 조금 들어간 그런 느낌? 맛있어요. 금인데? 옥수수. 아니 오자마자 와가지고 이제야 밥을 먹네. <laughs> 현재 시각 다섯 시가 아니라 네 시구나.
요이씨. 저도 배터리가 사 퍼센트인데 또 애들이 아직 훈련 시간 한 시간 정도 남았거든요. 충전 좀 하고 이따 밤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이번 오픈하우스 이렇게 마무리를 할게요. 커피 먹고 있음. 음, 한 시간 뒤쯤 버스 타고 다시 쿠알라룸푸르 올라갈 겁니다. 계속 바빴어가지고 옷도 갈아입고 오늘도 말이 안 돼가지고 모자를 이렇게 가볼 겁니다. 그럼 정리해서 갑시다. 이제 아유. 또 마지막으로 가기 전에
Eh, dah jom kita balik. So kita mari kita tutup lampu. Ah, uh, so ini switch ni guys.
조금 더 망설이지 마. Alright.
Oh.
I don't want a best friend.
Oh yeah.
너도 나와 같은 맘, yeah, waiting to get there.
Woo.
나를 보며 웃어줘.
Alright, let's go. Tutup kedai. So, bye bye.
버스 시간 삼십, 삼십 분이 아니라 버스 시간 십 분 전 터미널 도착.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가야 돼. 될 것 같은데 이거 십이 분 남았는데. 아니 카운터가 이렇게 많은데 왜 하나밖에 안 되는 거야? 찍어야 돼. You pukul berapa?
Sebelas empat lima.
어, K L.
Ah, K L.
된다 된다. 이거 emergency가 있어서.
K L juga.
K L juga. Dua orang. Empat puluh lima, sebelas empat puluh lima. Oh, dua. Berapa ringgit? Okay, thank you. 아, 갑시다. 오 분 전 빨리 가야 돼. 갑시다, 갑시다.
아, 씨, 없어. 아, bang, City Express sebelas empat puluh lima belum eh? Belum eh? Okey, okey. sebelas empat puluh lima. Okey, thank you. 아, 됐다, 씨. 아, 이 분 나왔거든요. 아직 안 왔어. 아, 됐다, 됐다. 자시 좀 갑시다, 이제. 아우. 열한 시 오십 분인데 차가 아, 살짝 delay가 됐네요. 저기. 예. 이제 버스 탑승하러 갑니다. 오케이, 이제 아, 갑니다.
오늘따라 모든 게 지겨운 것만 같아.
empat belas lima belas row nombor lima.
저기 지나가는 사람들 같은 표정들 짓고 있잖아.
와, 이렇게 빨개. 아무튼 이제 집에 갑니다. 쿠알라룸푸르 다시 갑니다. 이박 삼 일 일정이긴 한데 아무튼 많이 피곤하네요. 아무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erima kasih. Jumpa lagi.
생각도 하지 말고 저 깊은 곳으로 뛰어들어 볼까. 아주 잠시 눈을 감고 하나 둘 숨을 머금고 음, 붉게 물든 이 거리를 짓는 맘 가는 대로 훌쩍.